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신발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다리가 얇아 보이는 신발을 고르는 팁과 어, 저의 여름 애정 아이템 몇 가지, 그 신발 몇 가지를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마른 편이지만 저의 체형에 비해서는 다리 뼈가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무릎도 좀 뼈가 크고 발목도 두껍습니다. 제 체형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름을 제외하고는 봄, 가을, 겨울에 이렇게 다리 드러내는 스타일링을 별로 그렇게 즐기지 않아요. 근데 여름엔 아무래도 덥다 보니까 노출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노출이 있을 때 어떻게 하면 내 발목이, 내 다리가 좀 더 얇아 보일 수 있을까 고민을 늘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깨닫게 되었죠. 언제부턴가. 아, 신발을 이거를 신으면은 다리가 얇아 보이는구나. <laughs> 그래서 오늘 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뭐냐면 내 다리랑 대비되는 어, 뭉뚝한, 묵직한 신발을 고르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 반바지 고를 때도 통이 좀 넓은 걸 입으면 대비돼서 다리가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라고 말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신발도 똑같이 내 다리랑 대비되게 좀 부피감이 크고 묵뚝, 묵뚝, 묵, 뭉뚱한 신발을 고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얇아 보여요. 이게, 이게. <laughs> 그래서 저는 여름에 반바지나 스커트 코디할 때 신발은 꼭 그, 그 팁을 생각해서 즐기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다리 두꺼운 거에 좀 고민이시다 하시는, 하신다면 어, 신발을 고를 때 얄쌍한 느낌보다는 좀 묵직한, 뭉뚱한 그런 느낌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올 여름에 그런 스타일링 할 때 어떤 신발 신는지, 어떤 신발이 진짜 잘 신고 있는지 몇 가지 소개를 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바로 너무 잘하는 국민조리 우포스입니다. 우포스. 제가 정말 몇 년째 잘 신고 있는 우포스예요. 몇 년째 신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 보면 세월의 흔적이 느껴져요. 제가 이 신발을 신고 페인트 칠도 하고 많은 걸 했는데 우리 앙뚜가 왜 울까?
제가 얘기한 뭉뚝함의 대명사인 것 같아요. 여름 아이템으로는. 다리가 얇아 보이는 효과도 있으면서 약간 무심함도 있고 편안함도 있고 정말 욱포스화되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저희 발과 거의 하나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그런 제품입니다. 욱포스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뭐냐면 짜라란, 이것도 저의 이 꼬질꼬질하면서 느껴지는 그 애정이라고 봐줬으면 좋겠거든요. <laughs> 나이키 에어 리프트인데요. 음, 요것도 이렇게 보면은 앞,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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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앞쪽 쉐입이 되게 뭉뚱한 스타일이에요. 요건 진짜 제가 너무 애정하는 신발인데, 어, 왜냐면 일단 착용감이, 착화감이 진짜 훌륭합니다. 제가 발볼이 넓어서 나이키 신발을 그렇게 선호, 모르겠어요. 나이키 신발은 조금 발볼이 조금 항상 불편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발볼도 정말 편하고 쿠션감도 좋고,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운동화 중에는 진짜 착화감 베스트 일 위예요. 지금까지. 거기다가 신었을 때 되게 귀여움도 있고, 음, 반바지 같은 거랑 코디했을 때 다리가 얇아 보이기도 하고 되게 센스 있어 보이는 그런, 그런 신발입니다. 세 번째는, 아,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돼? 어, 닥터마틴, 닥터마틴 마일즈 제품입니다. 슬리퍼고 엄청 제가 얘기한 그런 뭉뚱함, 뭉, 묵직함이 느껴지는 신발이죠. 묵직하고 뭉뚱하고, 그쵸? 되게 무거워요. 그리고 제가 닥터마틴 신발을 좋아하는 이유가 사실 묵직함에서 느껴지는 무심함 플러스 다리가 얇아 보이는 효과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 통굽 형태로 된 플랫폼 스타일이라 키 커 보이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보면은 이 테두리가 좀 넓잖아요. 그래서 어, 다리가 얇아 보이는 효과도 확실하게 있는 제품이에요. 물론 무거워서 착용감은 좋지 않아요. <laughs> 근데 닥터마틴을 구매하는 사람이라면 어느 정도 그 무게감은 그냥 감안을 하고 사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감안을 하기 때문에 어, 무겁다가 단점이지만 단점을 특히 우포스는 쪼리라서 이제 전 양말이랑 같이 코디를 하고 싶거나 하면은 요거랑 같이 매치를 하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특히 요 신발은 그 되게 발목에서 발까지 떨어지는 라인이 여리여리해 보이, 여리여리해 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바로 최근에, 가장 최근에 구매한 피셔맨 샌들이에요. 슈콤마보니의 단델리온이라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엄청난 플랫폼 디자인이죠. 어, 제가 피셔맨 샌들, 이렇게 여름 샌들을 여태 구매를 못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피셔맨 샌들을 하나 사고 싶다 생각했었는데 뭔가 마땅하게 마음에 드는 제품이 없더라고요. 그러던 찰나에 어떻게 이 제품이 제 눈에 쏙 들어와서 음, 구매를 하고 최근에 잘 신고 있는 샌들인데요. 굽 때문도 있지만 되게 묵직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확실히 이렇게. 그리고 어, 뭔가 어, 조금 흔하지 않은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간 제품이라서 아주 마음에 들었던 아이예요. 아까 보여드린 그 닥터마틴보다 조금 더 dress up 하고 싶은 날 <laughs> 그런 날 제가 신어주고 있는 샌들이에요. 예쁘죠 이거? 근데 이렇게 얘는 이렇게 큰데도 가벼워요. 닥터마틴이랑은 다르게 엄청 가볍고 착용감은 워낙 맨날 쪼리만 신고 다니다가 뒤꿈치에 뭐가 달린 걸 신으려고 하니 살짝 그 자극적이긴 한데 이거는 이제 신다 보면 괜찮아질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최근에 정말 잘 신고 있는 샌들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너무 예뻐요. 이 띠, 이 브라운 색깔, 이 베이지 색깔 띠가 포인트가 되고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제가 최근에 정말 잘 신고 있는 그런 신발들 몇 가지 보여드렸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